자, 안녕하세요 컬렉터님들. 자, 오늘 오픈해볼 박스는 무려 프리즘 합인데 바로 더블유엔비에이 어, 미국 여농입니다. 어, 미국 여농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고 챙겨보시는 분이 있으실까 싶고, 사실 저도 본 적은 없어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박스를 도전해보는 이유는 어, 제가 이런 용어를 보통 거의 쓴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어, 카드깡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도 프리즘은 프리즘이기 때문에 뭐 black one of one이나 열 장 한정 골드 어, 이런 고확률 카드들은 가격이 꽤 비싸더라고요. 그리고 무려 컬러 블라스트가 어, 연홍으로 나올 수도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마침 또 이 박스가 할인을 많이 해가지고 구매를 해보게 되었고, 비록 제가 미국 연홍까지 챙겨볼 여력은 없어서 선수들을 잘 모르기는 하지만 그래도 좋은 카드를 한번 뽑아서 제가 구매한 가격보다 더 높은 가격을 한번 어, 뽑아볼 수 있도록 잘 브레이크 해보겠습니다. 오토는 두 장 나온다고 하고요. 예, 합이다 보니까 구성은 아마 좀 풍성할 겁니다. 자, 프리즘에서 많이 보셨던 골드, 블랙, 그리고 컬러 블라스트 이런 것들 한번 기대해 보면서, 아, 역시 프리즘 빛깔 좋죠. 아는 선수가 없어서, 자, 이거는 레드 웨이브, 아이스. 자, 이런 insert들은 똑같죠. Fireworks. 아, 유명한 선수가 몇 명이 있던데 이름을 듣고도 까먹어서. 자, 이거 뭐야, 칠십오 주년인가 보죠? 맞나? 이십오 주년이군요. 음, 이십오 주년. 그런데 이십오 한정은 아니고요. 자, 뭐 뒤집혀져 있는 게 하나 있네요. 오토인가 봅니다. 렉시 브라운이고요. 오토는 라우렌 잭슨. 어, 약간 요키치 느낌 나는데 번호부터. 자, 좀 좋은 색깔로 하나 나와주세요. 이십오 주년 또 나왔군요. 컬불이 여기서 확률은 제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뭐 비슷하겠죠. 뭐 몇 케이스에 하나 정도 나올 것 같은데 한 박스로 하기는 힘들겠지만, 어, 이거는 이십오 주년인데 아까 거는 그냥 이렇게 플레인이고 요거는 또 웨이브가 들어가 있어요. 한정은 없습니다.
자, 블랙이냐 골드냐 컬블이냐 셋 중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나오기 쉽지 않지만 이거는 Fearless. 오, 뭐야, 골드였어? 골드네요. 캔다스 파커. 아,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열 장 한정입니다. 열 장 한정에 일 번. 일단 골드로는 나와줬다. 근데 이게 아마 요 부분이 골드로 되어 있어서 골드인 것 같은데, 확 처음에 봤을 때는 골드 느낌은 안 났는데 조금 더 화려한 느낌은 드는 것 같습니다. 근데 insert gold라서 좀, 아, 가격은 얼마 안 할 것 같은데. 카드 확실히 프리즘이라 이쁘죠. 나타샤 하워드. 이 프리즘은 항상 몰빵이 있잖아요. 그래서 골드도 나오고 뭐 이것저것 다 나왔으면 좋겠는데 과연 가능할지요. 뒤에 오렌지 같습니다. 오렌지 사십구 장 한정. 찰리 콜리어. 빡세죠. 실버. 리사 레슬리, 이 선수는 들어봤네요. Dominance. Purple. 색깔은 확실히 여러가지로 잘 나옵니다. 구십구 한정. 그 다음에 티파니 헤이즈. 어, 이, 이 선수는 알아요. 사브리나 이노스쿠. Fearless 일반 버전이고요. 종목은 좀 생소한데 확실히 프리즘이라 그런지 어, 재밌긴 재밌습니다. 뭐 레이싱 프리즘 이런 것도 있어요. 가격이 좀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좀 카드깡 하기 위해서 한번 해볼 만한 박스가 아닐까. 자, 루비 웨이드, 러렌 잭슨, 시애틀 슈퍼소닉스 유니폼이 생각납니다. 요거는 아이스고요. 어, 뒤에 오토 하나 더 있군요.
자, 프리즘은 블루 케네디 버켓 백사십구 한정. 그리고 자, 오토가, 오토도 색깔 있었으면 좋겠다. 오, 실버, 실버 오토입니다. 이렇게 쫀다고 알 수는 없지만, 음, 영 번. 어, 농구 그렇게 잘할 것 같은 느낌은 아닌데요. 음, 하이퍼고요. 자, 네 팩 남아있어요. 골드 하나 나왔는데, 아, insert gold라서 좀 아쉽고, 뭔가 좀 다른 좋은 거. 어, 얘 알아요. 어, 얘, 얘, 얘가 루키 중에 제일 비싼 애일 겁니다. 라인 하워드. 이 선수 압니다. 이런 선수가 이제 실버나 이런 걸로 좀 나와야 되는데, 루비 웨이브는 가격이 별로 안 하기 때문에 그래도 이 선수는 알고 있어요. 이런 선수 골드 나오면 몇백 불 할 겁니다, 아마. 아까 나왔었죠? 사브리나 이노스쿠. 이 선수는 이 기본 버전으로만 나오네요. 블루 하나 보이네요. 오디세이 심스. 이름 왠지 멋있는데요. 세이모네 오거스투스. 야, 역시 컬불 이런 거 뽑기 진짜 어렵습니다. 한 박스로 도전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지만 쉽지 않죠. 러티 헤바드 백구십구 장 한정이고, 소피 커닝햄, 케이드랑 무슨 관계인지 이름만 똑같겠죠. 으! 아무것도 없네요. 퍼플 하나 있군요. 다미리스 단타스. 단타스? 단타스는 많이 들어본 이름인데, 뭐 한국에서 뛰고 그러지 않았어요? 이런 선수, 이런 이름의 선수가.
그 다음에 모리아 제퍼슨. 아, 골드가 하나 슈버드. 슈버드도 오토가 있던데 레전드죠. 아, 골드가 하나 나오긴 했는데 이게 insert gold라서 뭐 골드 같은 느낌은 안 드는데 가격 한번 찾아볼까요? 오, 하나 팔린 게 있습니다. 팔린 게 얼마냐면 구십 불. 똑같은 카드 구십 불에 나간 게 있어요. 작년 십일월 이십팔일에. 뭐 지금 가격은 모르겠지만 어, 그래도 나쁘지 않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 루키 중에 제일 괜찮은 라인 하워드, 이건 얼마 안 할 것 같은데 요거는 삼, 삼 불 하네요. 삼 불. 자, 오토 찾아봐야죠. 이 선수 거는 일 불, 일 불 육십이 센트. 야, 처참하다 진짜. 라우렌 잭슨. 이 선수 오토가, 오, 이거 꽤 가격한다. 이게 한 이십팔 불. 어, 불과 이 영상 촬영일로부터 오 일 전에 찍은 게 이십팔 불에 나간 게 있습니다. 한 이십오 불 정도 하네요. 이십오 불 정도. 야, 그러면, 어, 이십오 불 합쳐서 삼십 불, 요게 이제 한 팔십 불 했으니까 박스 가격은 일단 보전을 했다. 어, 이 프리즘 하면 이 하얀 이 가루들이, 박스 가격은 일단 보전을 했고 이 영상도 하나 뽑아냈으니까 뭐 아주 나쁜 결과는 음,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도 골드, 블랙, 컬불 중에 하나를 기대를 했는데 골드로 선수가 하나 나와줘서 아주 재미있는, 어, 카드깡 한번 해봤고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